자, 금일은 제가 우리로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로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은 경우 또다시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신고가 2905원 찍고 나서 지금 급격하게 조정 파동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마 많은 분들이 우리로가 앞전에 굉장히 양자암호 쪽으로도 강했다 보니까 매수를 진행을 하셔가지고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결국에는 상승 이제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이 여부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것은요, 결국 세력들의 자금이 현 구간에서 이탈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럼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체크를 하게 되면은 연이어 화살표 신호들이 포착이 됐던 이 라인들 자체가 전부 다 매집 라인이었다는 거죠. 아래쪽 보시면 대금들이 중간중간 엄청나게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개인들은 몰랐던 라인들을 세력들은 이미 정보가 듣고 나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박스 매집을 이어갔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본격 try를 시켰던 이 라인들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대금이 그간 없었던 물량들이 터지면서 올라왔습니다. 결국에 팔려고 하는 물량들이 중간중간 포착이 되죠. 이런 구간들 여기 여기. 자, 그런데 아래 보시면 수요가 급감을 하는 구간들입니다. 결국 누군가가 여기서 팔았다는 건데 개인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개인들의 물량, 그간 물려있었던 개인들의 물량이 투매로 출회가 됐고요. 그 출회된 물량을 바닥에서 누군가가 계속 매집을 해서 강한 대금을 넣으면서 위로 올렸던 겁니다. 그리고 갭상승이 나왔던 이 구간에서 밑꼬리 달리면서 음봉, 여기도 마찬가지로 순간 장중에 매물이 출회가 되고 나서 장 막판 정도에 이 매물을 또 누가 소화를 하면서 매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 날아갔다는 거죠. 결국에는 이 구간들 자체가 비이상적인 그림이지만 세력이 의도적으로 위로 올렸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위에 고점을 찍었던 이 라인이죠. 자, 이 라인도 보시면 대금이 엄청나게 터졌는데 그 다음 음봉에서 수요가 거의 뭐 반토막 이상이 나버리면서 수요가 줄어들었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한번 위아래 매집봉이 또 들어와주고 수요가 급감하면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세력이 의도적으로 지금 우리로는 주가를 급락을 시키고 있다는 소리예요. 결국에는 여기 위에서 따라붙은 개미들의 물량이 투매 현상이 나올 것이고 기관들도 투매, 외국인도 투매 현상이 나오겠죠. 이 물량을 누군가가 밑에서 받쳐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으니까 결국 주가는 계속 밑으로 빠지는 겁니다. 즉 주가 조정을 주면서 본인들이 합당한 가격대까지 뺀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결국 그 라인까지 빼고 나서 또다시 박스 매집을 이런 식으로 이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결국에는 세력들의 물량은 여전히 우리로 측에서 나간 모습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의 급락 자체는 세력들이 일부러 만들고 있지만 본인들의 물량은 정작 나가는 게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결국에는 2,905원 넘어설 수 있는 신고가 재료가 당연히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해도 절대 매도를 진행하실 필요가 전혀 없고요. 2,900원 넘어서서 여러분들 3,000원, 4,000원 사이까지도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재료는 분명히 나온다는 거 꼭 여러분들 체크를 하셔야 되고, 간단하게만 확인해봐도 이번에 붙을 모멘텀이 정책 모멘텀이에요. 양자 암호 관련한 관련주죠. 그런데 양자 암호 같은 경우는 해킹, 그리고 자율주행차, 그리고 컴퓨터, 그리고 CCTV 등등 다양한 곳에서 전부 다 쓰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최근에 강했던 초전도체도 쓰일 수가 있겠죠. 맥신이랑. 결국에는 정책 모멘텀이 당연히 붙을 수밖에 없는 요소예요. 최근 윤정부에서도 계속 양자암호 관련해가지고 투자금을 계속 위로 올리려고 하는 모습이죠. 결국 거기에 우리로가 지금은 대장주 역할을 양자암호 쪽에서 해주고 있다 보니까 결국 대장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로가 지금 추진하는 게 뭡니까? 양자 암호, 양자 기술을 지금 국제로 표준화를 시키려고 하는 진행 중이죠. 결국엔 표준화를 시킨다는 것 자체는 우리의 기술력이 바탕으로 베이스가 돼서 전 세계적으로 양자암호를 개발을 하고 사업을 하는 기업들의 표준화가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얼마나 큰 모멘텀이 될지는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실 거고, 그게 분명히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이런 종목들 우리가 바닥에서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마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주가 수익을 더 보기 위해서 진입한 구간들이 매번 고점 급락이 나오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투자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또 마지막도 결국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하시는 건데, 이 고점에서 잡는 안 좋은 습관을 여러분들 버리지 못하는 한은 수익도 뒤따라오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바닥에서 안전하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보시는 것과 같이 에코프로 BM을 시작으로 9월 첫째 주 유진 로봇까지요. 전부 다 세력 포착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결국 이 세력 포착 신호, 이 라인에서 매수를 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고, 추가적으로 9월 첫째 주, 둘째 주 제가 유진 로봇 한 종목 추천 나갔지만 다른 한 종목까지도 추천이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차트에 이것저것 지표들을 넣으셨을 건데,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지표들은 여러분들 전부 다 후행성 지표예요. 결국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지표가 하나도 없다는 게 팩트고요. 확실한 지표라는 것은 결국 내가 직접 검증을 하고 수식값을 변경을 해서 도출하는 게 그게 확실한 지표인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1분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이야기 듣고 안 듣고 차이가 분명히 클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항상 투자 실수를 하시거나 혹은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 내가 확실하게 손절이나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그대로 물려서 오랜 기간 고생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시세가 분출된 종목을 잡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세력 포착 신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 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화살표 신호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종목 리스트예요. 셀바스 헬스케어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수 페타시스까지 대부분 다 100%가 넘는 수익률을 단기간에 이뤄낸 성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종목 몇 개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 검증 결과죠. 자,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밑에 빨간색 화살표 신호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 보이죠? 앞전에 급등이 나오기 직전부터 이미 몇 차례 신호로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1월 13일 포착분을 여러분들한테 화살표로 말씀을 해드리는데, 자, 이때 만약에 내가 포착을 못했어도 확실하게 올라가기 직전 구간 2월 15일 날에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내가 발견 못했다면, 늦게라도 발견했으면 여기서 또 화살표 신호 봤다면 단기간에 이거 수익을 그냥 실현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세가 확실하게 분출이 되기 전에 보시는 것과 같이 화살표 신호가 딱 뜹니다. 자, 이날이 여러분들 1월 19일이에요. 올해 1월 19일 날에 딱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이 있어가지고 매수했다면요, 이 구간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제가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착을 못했다, 그래도 보시는 것 같이 중간중간 올라가면서 계속 포착이 됐습니다. 근데 화살표가 뜬 구간 그 이후를 보시면 죄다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금양입니다. 자, 금양도 앞전에 시세가 분출이 되기 전부터 딱 세 번 알려줬었죠. 자, 마지막 구간이 2월 8일이었습니다. 이날 포착이 됐고요. 이때부터 시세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이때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시세가 급등이 나왔고요. 본격적인 시세가 급등이 붙었던 날이 23년 6월 30일 포착 이 지점입니다. 자, 이날 정확하게 포착이 됐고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 있었다. 그리고 매수를 했다면 이 구간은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 충분하게 세력들이 출발 직전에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세력 포착 신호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잃지 않은 매매를 무조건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거예요. 010-5629-0475번으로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숫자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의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이 수식값을 싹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1번으로 문자를 온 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유는 여태까지 구독을 하지 않고 이 수식값만 받아가려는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 대상으로만 이 수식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번이라고 꼭 문자를 남겨주셔서요. 이 수식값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